안녕하십니까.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 GSA입니다. 오늘은 당사가 생산하는 드라이에 부착된 오토드레인 고장 진단 및 청소 방법과 에어필터 내부의 element 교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작업을 행하시기 전에 반드시 드라이에 가해진 압력을 제거하고 점검을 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선 오토드레인 점검 및 청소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auto drain의 경우 상부 밸브를 잠가 주신 다음에 우측 push 버튼을 눌러서 내부에 가해진 압력을 빼주시면 housing을 쉽게 분해하실 수 있습니다. Housing을 분해하면 내부에 기존의 방식인 플루트 타입의 drain이 아닌 볼 타입의 drain인 볼이 들어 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내부에 볼이 들어 있는데 오염될 시 깨끗한 수건으로 닦아주시거나 에어로 청소하여 재결합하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잠시 점검 및 분해에 대해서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. 오랫동안 사용하신 오토드레인 필터망에는 이물질이나 오일 등으로 오염되어 있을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해체하신 후 중성수나 이온수에 청소해 주시고 재결합하시면 됩니다. 당사의 auto drain은 원터치 타입으로 분해 및 조립이 간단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분해 및 청소가 가능합니다. 해체와 반대 방향으로 재결합하신 후 heating 호스를 연결하시고 상부 밸브를 열어주시면 압력이 가해져 정상적으로 작동할 것입니다.